안녕하세요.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원입니다. 오늘 저희 미추홀모터스에서 첫 번째 차량으로 하이브리드 차량 준비했어요. 연식은 십사 년식이고요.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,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이었고요. 일 인 신조 차량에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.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. 어, 해당 차량 오늘 판매가액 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. 외관 도장 한번 볼게요. 일 인 신조 차량답게 결이 상당히 어, 자동세차 돌리지 않고 결이 좋습니다. 일단 자동세차 돌리면 솔자국이 날 법도 한데 그런 것도 없고요. 보닛도. 그리고 전면부 유리 쪽에 스톤 데미지, 고속주행에서 스톤 데미지 난 것도 없는 거 참고해 주세요. 반딱반딱합니다. 그리고 운전석, 보조석 헤드라이트도 깔끔하고요. 전방 감지기 사 구 보이네요. 하단 부위에 도장 상태도 우수하고요. 전면부 그릴 쪽에 물때 끼거나 한 거 없고요. 쭉 와서 측면 쪽 볼게요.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. 스톤 데미지 뭐 붓터치 들어간 군데도 한 군데도 없네요. 어, 이제 스크래치는 거의 없는데 이거 약간 들떴다라고 해야 되나요? 휠 쪽에. 근데 크게 신경이 안 쓰인다, 지저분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타이어 tread는 앞쪽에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레드, 타이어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. 쭉 와서 사이드 미러 시그널 깨지거나 스톤 데미지 없고요. 슬립 부분 없고요. 운전석 쪽에 붓터치 한 세 군데, 그리고 손잡이 부분까지 네 군데 정도 보여지네요. 참고해 주시고 스마트 버튼이고요. 안쪽 도어 트림 보시면 메모리 시트 두 개까지 지원되고요. 어, 전동 핸들 잘 작동합니다. 핸들 리모컨 쪽에 핸들 열선 있고요. 시트 사용감 볼게요. 타고 내릴 때 주름, 버킷 부분에 해진 부분도 없다라는 거. 안쪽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습니다. 이 열 도어 보실게요. 중간 쪽에 여기 살짝 튀어나온 부분에 옆에서 보면 약간 콕 들어간 거 있어요. 이거 자세히 보셔야 되거든요. 이런 거 고지해드립니다. 여기 콕, 정말 티 안 나는 콕 자국 하나 있고요. 도장 상태 뭐 붓터치나 그런 거 없네요. 주유구 따라서 주유구 옆에 보시면 살짝살짝 붓터치, 신경 안 쓰이는 붓터치 세 군데 정도 있어요. 휠, 운전석 쪽 뒤쪽 휠 깔끔합니다. 타이어는 이거는 뒤에는 더 남아 있어요. 교체 시기를, 연식을 보고 싶은데 이십일 년도 십육 주차 타이어네요. 넥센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. 타이어는 당장 교체 안 하셔도 돼요. 트레드 많이 남아 있어요. 후면 볼게요. 후방 감지기 사 구 있네요. 듀얼 머플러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지원되죠. 그리고 후면에 썬팅 상태 들뜨거나 한 거 없고요. 어, 그랜저 하이브리드 하면, 어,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여유롭진 않아요. 트렁크 도장 상태도 우수하고요. 트렁크 공간은 크게 넓진 않지만 이게 층 계단식으로 하이브리드는 트렁크가 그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중간에 하단 부위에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조석 쪽 뒤쪽 볼게요. 범퍼 휀다 단차 없고 붓터치도 없네요. 보조석 쪽에는 아예 없네요. 깔끔합니다. 휠 데미지 없어요. 오염 부분도 없어요. 넥센 타이어, 타, 타이어 당장 안 가셔도 됩니다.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보조석 쪽 도어, 보조석 문콕 붓터치 한번 해볼게요. 문콕 붓터치 없네요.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지거나 쓸린 부분 없고요. 어, 이 휀다 부분에 이쪽에 자잘하게 붓터치 한 다섯 군데 정도 눈에 띄는 붓터치 있네요. 그거 참고해 주시고 휠 데미지 없어요. 깔끔합니다. 타이어는 당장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열 시트 사용감 함께 보시고 일 열 볼게요. 이 열에도 열선 당연히 지원되고요. 시트 사용감 좀 한번 봐주세요. 이 일 인 신조 차량답게 뭐 스크래치나 뭐 눌림 자국, 시트 쿠션 죽거나 한 거 없고요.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습니다. 이 열에 열선까지 지원되는 거, 안쪽 도어 트림에도 스크래치나 뭐 이 발로 차서 이쪽 부분에 스크래치 많이 나거든요. 발로 차면서 문을 열어갖고 그런 것도 없이 깔끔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일 열 타볼게요. 자, 스마트키 두 개 잘 보관해 두셨고요.
시동 걸린 건가요?
네,
어허, 역시.
하이브리드잖아요. 이거 시동 안 걸려갖고 시동 안 걸린 줄 알고 계속 누르시는 분 많이 있거든요. <laughs> 하이패스 룸미러고요. 블랙박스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
음? <laughs> 블랙.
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음. 네, 감사합니다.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<laughs> 하이패스 룸미러고요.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이에요. 어, 내비게이션 구 인치 돼 보이죠? 그리고 대시보드에 어떤 스티커 자국, 오염 자국 없네요. 그리고 음, 실주행거리 십이만 삼백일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 지원되죠. 쭉 센터페시아 쭉 내려와도 버튼 해진 까임 없습니다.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유에스비 단자, aux 단자 있고요. 닫으면 깔끔히.
공지사항이 수신되었습니다.
자, 어, 운전석, 보조석, 열선, 통풍 삼 단계까지 다 지원돼요. 전자식 파킹이고요. 우리 온 김에 미션 넣어보면서 후방 카메라 해상도 한번 볼게요.
나이스. 후방 카메라 해상도 좋고요. 중립, 드라이브. 이거 뭐 하이브리드라서 뭐 시동 소리가 안 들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어요. 근데 핸들에는 핸들 열선 있는 차량들은 이렇게 핸들의 가죽 부분에 약간 사용감이 느껴지죠. 핸들 열선은 이쪽 부분에 살짝 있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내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미추홀모터스에서 첫 번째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이었습니다. 어, 일 인 신조 차량이었고요. 어, 하이브리드니까 연비, 이거 공식연비 한 십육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 당장 일 년 타고 판매할 거 아니고 나 한 오, 육 년 잘 튼튼한 차 구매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일팔삼삼 육사칠사 빠른 전화 예약 문의 부탁드리고요.